어, 몽실이. 어, 인사돌이 아로나민 골드. 어, 우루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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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루사. 몽실이, 몽실이, 몽실이. 아빠, 아빠. 몽실이. 어, 우루사, 우루사.
저놈이 엄청,
어, 아로나민 골드.
저놈이 엄청 저기
이게 이 분자가 저 하얀 데 있다가.
한나, 한 마리. 점박이 왜 하나, 점박이, 점박이.
개 같아. 하얀 게 내, 내, 내 너무 적은 것 같은데, 어린 것 같은데.
천천히 꼭 끼워, 꼭 끼워 해야죠. 바닥에 알이 있을 수도 있어요. 바닥에 알 밟지 마시고요. 바닥에 알 있으면. 네. 아, 손으로 그냥 끄집어내면 돼. 아, 거기 아무것도 없잖아. 손이 안 닿아요? 더 들어가요. 다 집었어요. 여기 보세요. 뭐예요, 그게? 달걀이에. 자, 다음. 자, 오늘은 어, 저희가 첫 번째로 수확한 옥수수를 어, 몇 개 뜯, 뜯어왔는데요. 우리 정윤 어린이가 옥수수를 따겠습니다. 자, 까주세요. 아, 옥수수가 나왔죠? 자, 그럼 옥수수 깐 애들 통에 넣어주시고요. 자, 옥수수가 어우, 처음 한 거 치고 뭐 좀 실패한 애들도 있고 뭐 잘 되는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그럼 이걸 엄마가 이제 쪄줄 겁니다. 맛있겠죠? 네, 먹읍시다.